내가 상대하지. 야자, 내가 돌아왔다. 내가 상대하지.
술통으로 이제 살릴 것 같은데. 오. 아, 이거 숨었어야 되는데 잘 못 숨었다.
공격 준비 완료.
아싸리 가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내 차례.
13살입니다. 자, 일단 광역은 먼저 살라 그랬는데 너무 늦어서 도란검부터 가자. 텔이라서. 근데 지금 점화킬각 방금 그냥 점화킬각 볼 걸 그랬나?
내가
젤만은 했는데 리신 한번 콜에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길 것 같은데.
통이다.
아, 잘못 때렸다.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좆같네. 다? 어허? 망한 듯.
덤벼보아라.
아,
그지?
귤은 점화 걸어버리면 되잖아. 근데 생각해봤는데 저 피어도 깝칠 그건 아닌데. 갱플랭크가 도망가네요 결국에. 귤 먹으면서.
내가 상대하지.
갱플랭크가 난입으로 존나 쉽다. 갱플랭크 난입 들자. 나쁘지 않네요. 갱플 좀 하는 애 같은데.
이제 내 차례.
난입으로 좀 쉬운데? 난입이 후반이야. 난입이 후반에 원딜 자리가 되게 좋아요. 자리 잡혔다.
아, 진작 걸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잘못됐다, 잘못됐다, 잘못됐다. 뭐야, 이거 누구야? 그만해. 아, 맞추고 나서 점마 바로 걸고 따라갈 거야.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잡아주세요, 리신님. 리신님 이거 좀 잡읍시다, 이거. 발짝 가면 그냥 잡겠구만.
내가 상대하지.
악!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까봐. 와, 리신 존나 세. 고수냐? 개고수인데, 리신? 뭐랑, 난입이면 몰락 무조건 가야 돼요. 그리고 잭슨은 난입이 아니어도 몰락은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살린단 말이야, 갱플랭크. 어우, 어우, 이 사발면이! 어우. 몇 배까지는 아닌데, 몰락이 좋은 건 맞아요. 몰락은 올려야 돼. 자, 몰락 성애자가 아니라, 몰락 이제, 내가 몰락 한번 버리고 불클로 대신 갈았었잖아. 근데 뒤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불클 버렸어. 트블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차라리 트몰거를 해. 오, 지랄? 한 대만. 아! 근데 트포가 지금 좋은 점이 뭐냐, 포탑 부순 게 워낙 너무 빨라가지고. 트포 좋은 점은 지금 그거지. 포탑 towering이 빠른 거. 타워 빨리 부셔, 이거. 그냥 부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긴가? 리신이 잡네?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그 스트리밍 한 거에다가 다 올려놨는데. 내가 다 올려놨어. 그대로만 하면 돼요. 나 메모장 만들어줬잖아. 어제자 스트리밍으로. 아, 그거 올려야 되는데. 구독자 7천 찍으면 대충 그 스킬 트리랑 정리해서 올릴게요. 스킬 트리란다. 야, 아야, 이 자식아. 그렇게만 가면은 라인전은 다 이겨, 일단. 라인전은 이겨요. 그걸로 충분해. 내가 알려주는 스킬 아이템 트리로.
다 잡았다. 평 W 2평 꽝! 피해주고 Q평 W 2 2 2평. 다음 따라만 하지 않나? 따라가자. 길게 쫓아가봐. 발차기 되냐? 찾아봐. 오케이. 대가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도와줘야 되냐 이거? 이렇게 못 도망가. 아이고 죽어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눈치 깠다. 어떻게 알았노? 이거 와드네. 이거 뭐 있잖아. 뭐 들어갔는데? 들어가지 않았나요? 내가 잘못 봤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이라고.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보자, 끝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돼. 전령을 지키지 못했어. 다 내 잘못이. 에? 저게 살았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다 내 잘못이야 얘들아, 미안해. 지금 존나 마렵네. 지금 존나 마렵네. 오씨. 오, 빡센데? 존나 때리는데 나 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나이스다.
더블 kill. Double kill.
끝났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플 상대로 착취 가면은 잘하는 갱플이면은 진짜 움직이지도 못하게 해놓고 패. 난입이 나은 것 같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써본 결과.
소환사 한 명이
갱플 상대는 난입이 낫고 착취 들면은 반반보다 약간 못한다 그래야 되나?